오른쪽 무릎을 기역자로 접으실 거고요. 양손으로 무릎 뒤 오금을 잡아보세요. 자, 그래서 내쉬면서 오른 발바닥 천장을 향해 무릎을 펴냅니다. 후 내쉬고, 그렇죠. 마시는 숨에 무릎 접었다가 다시 내쉬면서 무릎 펼게요. 그렇죠. 둘. 발끝은 그냥 편안하게 펴시면 돼요. 셋. 다시 뻗고, 넷. 마지막 한 번 더 펴서 유지합니다. 자, 이제 여기서 발가락을 얼굴 쪽으로 끌어당겨 보세요. 그리고 유지. 하나, 발뒤꿈치가 천장을 향해 길어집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무릎을 접어서 다리 내려두신 다음에 자, 이제 반대다리 왼쪽 무릎을 기역자로 접고 양손이 무릎 뒤 오금을 잡습니다. 내쉬는 숨에 왼다리 펴서, 그렇죠. 발바닥이 천장 다시 돌아오시면 돼요. 내쉬는 숨에 뻗어내고 둘, 셋. 유연하지 않으시면 다 안 펴지셔도 괜찮아요. 왼다리 뒷면이 당기는 만큼만 뻗어냅니다. 다시 한 번 더 뻗어서 유지. 왼발 발가락이 몸통을 향하고 발뒤꿈치 천장으로 길게 뻗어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다리 접고 내리신 다음에 양 다리를 산 모양으로 세워보세요. 무릎을 세우고, 그렇죠. 발은 엉덩이보다 넓게 벌리신 다음에 양쪽 무릎을 오른쪽으로 쓰러뜨리실 거예요. 그렇죠. 다시 반대로 양손은 몸통 옆으로 넓게 펼쳐내시면 돼요. 네. 둘, 양 어깨는 바닥에 붙여낼게요. 셋, 이렇게 10번 왔다 갔다. 넷, 다섯, 허리가 불편하지 않은 범위 내에서만 움직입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돌아오셨으면 양 발바닥 서로 붙이실 거고 무릎을 바닥으로 내려두실 거예요. 그렇죠. 자, 여기서 무릎에 힘을 툭 빼보세요. 네. 괜찮으시면 양손이 허벅지 안쪽을 눌러서 무릎이 바닥에 가까워집니다. 여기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발을 들어서 양손이 발 앞에서 깍지를 끼실 거고, 그렇죠. 발바닥을 서로 붙이신 상태에서 발을 배 가까이 끌어당기실 거예요. 자, 여기서 무릎을 열 건데 팔꿈치가 무릎을 앞으로 밀어보세요. 그리고 발바닥 서로 붙여서 쭉 끌어당기고 고관절 안쪽을 늘립니다. 여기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발바닥을 떼서 발을 한쪽씩 나눠 잡으실 거예요. 그리고 발날 바깥쪽 이렇게 잡으실 거고 무릎은 90도, 무릎을 옆구리 옆으로 끌어내려 보세요. 골반이 열립니다. 자, 이때 가능하면 발바닥이 천장을 볼게요. 그렇죠. 유지. 하나, 무릎 조금 더 펴보세요. 둘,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발을 꽉 잡고 무릎을 펴서 발을 옆으로 보내실 거예요. 가능하면 이렇게 손이 발을 잡으실 거고요. 힘들면 발목, 더 힘들면 종아리나 무릎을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때 엉덩이가 뜨려고 할 건데 엉덩이를 바닥에 꽉 눌러볼게요. 그렇죠. 자, 5초 더 유지. 하나, 무릎 더 펴볼게요. 둘, 그렇죠. 셋, 넷, 다섯. 천천히 다리 모아옵니다. 다리 모아오셔서 바닥으로 내려두실 거예요. 네. 자, 이번에는 양팔 옆으로 나란히. 그렇죠. 오른 다리를 기역자로 다시 만드신 다음에 왼손이 오른쪽 무릎 바깥면을 잡고 오른 다리를 기역자로 만들고, 네, 맞아요. 무릎 바깥쪽을 잡고 그대로 무릎을 왼쪽으로 보내보세요. 그렇죠. 허리가 불편하지 않은 범위만큼만 보내서 시선은 오른손을 따라가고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신 다음에 다리 반대로 왼다리 기역자, 오른손이 무릎 바깥쪽을 잡고 골반을 돌려서 무릎을 눕혀보세요. 그렇죠.
시선이 왼손 끝 멀리 보실 거예요. 왼손이 꼼지락 더 아래로 내려올게요. 어깨랑 같은 라인. 그렇죠. 그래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돌아오셨으면 왼쪽으로 돌아서 누우실 거예요. 왼쪽으로 돌아 누우실 거고 머리부터 등, 허리, 엉덩이까지 일직선, 엉덩이만 조금 더 앞으로 가보세요. 네, 그리고 무릎을 접어서 무릎이 90도가 되시면 돼요. 무릎 더 바짝 접고, 그렇죠. 양팔 앞으로 나란히 해서 손바닥끼리 서로 만나요. 여기서 오른팔이 원을 그리면서 등을 돌리고 시선이 오른손을 따라갑니다. 그렇죠. 등을 돌려서 시선이 오른손을 따라가요. 그렇죠. 등이 펴지니까 팔이 따라갔다가 등이 돌아오니까 팔이 돌아오시면 돼요. 이렇게 5번 반복합니다. 팔을 일부러 많이 보내려고 하지 않아도 되고 등이 펴지는 만큼만 따라가실 거예요. 둘, 오른쪽 등을 바닥 가까이. 셋. 자, 이때 양쪽 무릎이 뒤로 따라 넘어가지 않게 무릎은 고정합니다. 넷. 마지막 한 번 더. 오른팔 뒤로 원을 크게 그려서 여기서 유지하고 심호흡합니다. 하나, 둘, 시선이 계속 오른손을 따라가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오른팔 돌려서 제자리로 돌아오실 거예요. 네, 이제 반대로 돌아 누울게요. 반대로 돌아 누워서 머리, 등, 허리, 엉덩이 일직선, 무릎을 90도로 접어야 허리가 보호가 돼요. 왼팔과 등이 원을 그리면서 뒤로 돌고 시선이 왼손을 따라갑니다. 그렇죠. 왔던 길을 그대로 돌아오시면 하나. 왼쪽 어깨와 등이 바닥에 가까워집니다. 그렇죠. 둘, 셋, 네. 마지막 한 번 더. 후, 내쉬면서 왼쪽 어깨와 등 바닥 가까이 여기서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원을 그려서 왔던 길 그대로 돌아오세요. 양손 바닥 짚고 일어나셔서 이제 무릎 꿇고 엎드려서 아기 자세 하실 거예요. 네. 무릎 꿇고 엎드려서 엉덩이랑 발뒤꿈치 가까워지게 무릎 꿇고 엎드리실 거고, 그렇죠. 그래서 아기 자세, 엉덩이가 발뒤꿈치를 꾹 누르실 거고요. 양손은 앞으로 길게 뻗어서 척추를 앞뒤로 길게 늘려보세요. 자, 이제 여기서 몸과 손이 오른쪽으로 걸어갑니다. 그렇죠. 왼쪽 옆구리를 쭉쭉쭉 늘리실 거고요. 그렇죠. 최대한 멀리 가셔서 여기서 유지. 왼쪽 겨드랑이가 바닥 가까이 납작해져요. 그렇죠. 유지. 하나, 왼팔을 계속 뻗어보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정면으로 돌아오셔서 자, 이제 반대로 몸이 왼쪽으로 많이 걸어가실 거예요. 많이 많이 걸어가서 오른쪽 옆구리를 길게 늘립니다. 그렇죠. 자, 여기서 오른쪽 겨드랑이가 뜨지 않게 오른쪽 겨드랑이 바닥 가까이 유지. 하나, 심호흡하세요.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옵니다. 돌아오셔서 이제 배 대고 완전히 엎드리실 거예요. 자, 바닥에 엎드리고 누워서 이마 아래 팔베개에 오른 뺨을 대볼게요. 오른 뺨이 올라가고, 그렇죠. 왼다리를 번쩍 들어서 뒤로 넘겨보세요. 그렇죠. 가능하면 이렇게 다리를 펴실 거고 힘드시면 무릎을 접으셔도 됩니다. 자, 여기서 유지. 왼쪽 엉덩이 꽉 힘주실 거예요. 오른쪽 가슴 근육 늘어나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이제 반대로 고개를 오른쪽으로 돌려서 왼 뺨이 닿고 오른다리 들어서 뒤로 넘겨주시면 돼요. 그렇죠. 여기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요. 양손 뒤통수 뒤에서 깍지 끼실 거고 네, 고개를 들어서 왼팔 팔꿈치가 얼굴 가운데 매트를 콕 찍어보세요. 얼굴 가운데니까 그렇죠. 여기를 짚고 네, 손이 조금 더 위로 올라가야 돼요. 네, 얼굴 가운데 매트를 콕 찍고 오른 팔꿈치를 저 있는 쪽으로 뒤로 넘겨보세요. 그렇죠. 네, 맞아요. 가능한 만큼만 넘겨서 유지. 어깨 아프시면 많이 안 가셔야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오셔서 자, 이제 반대로 오른 팔꿈치가 얼굴 가운데 매트를 콕 찍고 왼팔 팔꿈치가 뒤로 넘어갑니다. 그렇죠. 여기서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왼 팔꿈치를 계속 바닥 가까이 내리실 거예요. 허리가 많이 넘어가지 않는 만큼만 등을 돌리시면 됩니다. 돌아오실 때 쿵 떨어지지 않게 천천히 돌아오시면 됩니다. 그렇죠. 오늘 동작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